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화학결합이 일어나는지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나의 화장품이 완성하기 위해서는 화장품의 원료들이 융합을 해야 합니다. 이때 화장품 원료들이 서로 융합하기 위해서는 원료들끼리 서로 화학결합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화학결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학결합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화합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합물이란 여러 원소가 서로 화학적 결합에 의해서 이루어진 물질을 우리가 화합물이라 그러고, 그때 그 반응을 우리가 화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화학적 결합에는 이온결합, 공유결합, 수소결합 등이 있습니다. 이온결합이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화학결합을 우리가 이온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인력이란 서로 다른 것끼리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가 인력이라고 이야기하고, 반대되는 단어가 척력이 되겠습니다. 공유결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결합이란 두 개 이상의 원자들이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화학결합을 우리가 공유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소결합이란 두 개의 원자 사이에 수소 원자가 결합하여 일어나는 화학결합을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온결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온결합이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결합을 우리가 이온결합이라고 합니다. 이온결합. 예를 들면 나트륨과 염소 사이, 나트륨은 플러스로 표시되고 염소는 마이너스로 표시됩니다. 이때 플러스의 의미는 전자를 주는 의미고 마이너스는 전자를 받는 의미입니다. 전자 한 개 주고 전자 한 개 받는 것처럼, 반대 전하를 형성하는 것처럼 서로 강하게 결합하는 것을 우리가 이온결합입니다. 이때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됩니다. 따라서 이온결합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염화 나트륨입니다. 즉 엔에이씨엘, 염화 나트륨. 이때 나트륨은 전자를 한 개 주고 염소는 전자 한 개 받으니까 한 개 주고 한 개 받으니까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결합이 형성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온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공유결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결합이란 두 개 이상의 원자들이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화학결합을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공유결합. 여기서 전자쌍의 의미는 전자 두 개, 즉 한 쌍을 우리가 전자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수소 원자들은 이온을 형성하기 위하여 한 원자로부터 다른 원자로 전자를 이동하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원자들끼리 전자쌍을 형성함으로써 화합물을 형성해 안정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수소 원자 한 개 있고 여기도 수소 원자 한 개가 있습니다. 수소의 경우는 일 주기 화합물이기 때문에 첫 번째 경우에 전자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하나밖에 없고 여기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여기 있는 수소가 전자 두 개를 갖고 여기 있는 수소도 전자 두 개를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화학결합을 우리가 공유결합이라 그럽니다. 세 번째, 수소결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소결합이란 두 개의 원자 사이에 수소 원자가 결합되어 일어나는 화학결합을 우리가 수소결합이라 그럽니다. 즉, 분자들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원소의 전기음성도 차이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여기서 전기음성도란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가 전기음성도라 그럽니다. 여기에 물 분자가 있고 여기에 물 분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수소 원자가 있고 여기는 산소 원자입니다. 전기음성도에 따라서 산소가 전기음성도가 큽니다. 크니까 마이너스고 수소는 전기음성도가 작으니까 플러스입니다. 즉 수소와 산소의 결합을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